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 겨울철에 따뜻하고 목도리, 동물원의 최고 인기 곰돌이 유튜브의 메인 요리, 여러분의 겜돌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배틀 호버샷입니다. 자, 이 배틀 호버샷, 이 겜돌이가 장난감 매장에 갔다가 굉장히 재밌어 보여가지고 바로 구매해온 그런 장난감인데요. 이 배틀 호버샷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 보이는 이 기계가 있습니다. 이 기계 위에다가 공을 이렇게 올려놔요. 공을 올려놓은 다음에 기계를 작동시키면 공이 이렇게 공중으로 붕붕붕붕붕붕 붕붕붕 붕붕붕, 아무튼 공이 붕붕 떠있는 거를 이제 총으로 쏴가지고 공중에 떠있는 표적을 맞추는 그런 아주 재밌는 장난감 이겠죠? <laughs> 자, 그러면 이 배틀 호버샷, 이 녀석의 구성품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자, 배틀 호버샷의 구성품은 메인 호버샷, 그리고 바람이 나올 수 있는 조립부품 5개가 들어있고요. 소프트건 2개, soft bullet 10개, 소프트볼 10개. 근데 이거 소프트볼 이거 동그랗고 하얀 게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박하사탕처럼 생겼네요. 오. 자, 먼저 메인 호버샷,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이 녀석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쪽 위쪽에 요 녹색 버튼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바람의 세기를 조절해가지고 그 호버볼이 이렇게 윙윙 떠있을 때 그 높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이거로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호버샷을 조립을 해봤는데 건전지를 삽입을 했고요. 얼마나 공이 잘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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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뭐야? 오, 세상에! 여러분 보이세요? 아, 잘 안 보이나? 우와! <laughs> 우와! 이거를 이제 이렇게 돌리면 공이 높아지고, 이거를 내리면 공이 낮아지고, 우와! 오, 마술 같아, 마술 같아! 소프트건은 뭐 별다를 거 없이 생겼는데 여기 가운데 해골 마크가 박혀있는 게 좀 무섭기도 하고 <laughs> 이 녀석을 장전을 하려면 뒤쪽에 고리를 당겨가지고 장전을 한 다음에 발사를 하시면 됩니다. 우와! 발사! 우와! 장전하고 발사! 우! 자, 이렇게 장전하고 발사! 와! 자, 그러면 이 재밌을 것 같은 이 호버샷, 배틀 호버샷을 겜돌이가 한번 해볼 텐데요. 일반 표적이 아니고 공중에 떠 있는 거니까 뭐 사격하는 맛은 있겠네요. 그럼 바로 한번 사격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배틀 호버샷 저 녀석을 한번 맞춰보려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저게 그 소프트볼이 5개니까 한번 10번 한번 쏴볼게요. 10번 동안 설마 다 못 맞추진 않겠죠? <laughs> 그럼 한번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가자! 맞추자!
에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직 9발 남았어. 9발 남았어. 아야, 위로 쏴야 되는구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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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까워. 아깝다, 아깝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와, 맞췄어! 맞춘 거 아니야? 맞춘 거 아니야? 맞춘 거 아니야? 제발 하나라도 맞추자, 하나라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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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어! 어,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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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제가 잘 못 쏘네요. <laughs> 아, 근데 제가 비디오 판독을 한번 해봤는데 아까 한 발 맞춘 줄 알았더니 총알이 빗나가면서 바람을 방해했나봐요. 그래서 소프트볼이 떨어졌는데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5발을 쏴서 진짜 한 발이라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쏜다! 쏜다! 진짜 한 번만 맞추자, 한 번만. 아, 지금 제일 높게 떠있는 거 제일 오른쪽 한번 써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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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아. 여기 딱! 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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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 거 진짜 맞춘 것 같아! 이번 거 진짜 맞춘 것 같아! 이번 거! 와! 와! 지금이야. 지금이니? 아! 아.